반갑습니다. 오월 이십일일 수요일 키울 인사 올립니다. 네, 이제 좀 초여름 날씨로서 좀 더위가 느껴지는 그런 날씨였습니다. 네. 자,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십시오. 저는 여덟 개체의 신상품을 네, 준비해서 소개 올립니다. 자, 에이스입니다. 네, 남해 산지로 신품종 네, 단엽복륜 개체입니다. 네, 엽성이 네, 단단한 후육의 엽성에 어, 자, 사이즈가 거의 뭐 고정되다시피 하고요. 자, 한엽 마루변으로 잎끝이 좋으면서 복륜밥을 잎장 전반에 잘 두르고 있는 아주 멋진 개체. 자, 전진 네 촉의 일신화. 네. 자, 작은 게 지금 네, 이 오촉입니다. 네, 이렇게 쭉 탄력받아왔어요. 네. 자, 신화 큼지막하게 또 달려가고 있고요. 자, 송정입니다. 네, 송정. 네. 전진 세 촉의 신화. 자, 그리고 에이스. 자, 엽성 황중투 호 개체입니다. 아주 멋진 개체. 자, 고궁. 자, 또 명명품 고궁. 네, 전진 이 촉. 홍복륜 복색화 천일, 네, 두 분. 자, 그리고 또 이, 어, 발색이 아주 예쁜 입변성 황중투, 네, 그리고 무명 중투, 네, 이렇게 여덟 개체를 네, 준비해봤습니다. 네, 오늘의 에이스입니다. 등재상품, 네, 남해 산지로 신품종, 네, 단엽복륜 개체입니다. 자, 난초가 이렇게 바닥바닥하게 힘있는 개체로, 자, 잎장에 이렇게 한엽 마루변에 이렇게 복륜 무늬가 잘 들어 있습니다. 자, 전반적으로 네, 단단한 후육의 엽성에 자, 복륜 무늬가 잘 들어있는 네, 단엽복륜. 네. 자, 여기 조그마한 게 지금 모촉입니다. 여기서부터 쭉 이렇게 탄력받아 가지고 지금 네, 전진 네 촉에 일신화 신화 막방하게 큼지막하게 어, 지금 달고 있습니다. 자, 남해 산지로 어, 그쪽에서는 지금 아주 고가에 어, 거래된 그런 개체인데 어, 오늘 특별히 예, 소장가가 또 첫 선을 보이셔서 어, 제가 이 매입을 해왔습니다. 자, 오늘 거래가 안 되면 제가 키우려고 이렇게 제가 키우던 방식으로 이렇게 지금 네, 마사와 수출 섞어서 지금 이렇게 식재를 해 놓았습니다. 아주 좋은 품종. 자, 단엽품종, 단엽복륜, 신품종 단엽복륜, 네, 전진 네 촉의 일신화, 네, 우수종자로 추천드리겠습니다. 아직 미개화 개체입니다. 네, 바당바당 힘있는 네, 멋진 품종입니다. 길이는 십일 점 오에 영 점 칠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 네, 뿌리 및 벌브 상태 보겠습니다. 네, 남해 산지의 신품종, 네, 단엽복륜 개체입니다. 자, 전체 뿌리 가닥수 많고 건강하고 배양 상태 깔끔하고 좋습니다. 네. 자, 전진 네 촉의 일신화 개체로, 자, 난초가 네, 탄력을 엄청 받은 개체입니다. 신화도 네, 큼지막하게 달고 있으면서 뿌리 지금 내리고 있고요. 자, 단엽복륜 개체입니다. 아주 멋진 개체, 네, 우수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명명품 이번 등재 상품 인기 중투호 송정입니다. 자, 전북산지로 한국춘란 중투호의 간판 스타격으로 어, 많은 사랑과 어, 인기를 누리고 있는 송정. 네. 자, 등재 상품은 전진 세촉 개체입니다. 자, 녹황의 색대비가 아주 극황발색으로 멋지고, 자, 이렇게 어, 이 끝에 살짝 이렇게 반점도 있지만은 전반적으로 어, 배양 상태 깔끔하고 좋습니다. 자, 전진 쪽은 아주 깔끔한 상태이고요. 자, 여기 신화가 큼지막하게 지금 표토를 뚫었고 전체 뿌리도 양호합니다. 자, 길이 십오에 영 점 칠, 십일 점 오에 영 점 칠, 네, 전진 세촉의 송정입니다. 자, 네, 우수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벌브 및 뿌리 상태 보겠습니다. 송정 전진 세촉의 일신화 개체입니다. 자, 긴 뿌리에 뿌리 상태 좋고요. 뿌리 가닥수 많습니다. 자, 전진 네, 신화가 큼지막하게 어, 약간 밑달린 감이 있지만은 큼지막하게 잘 달려가고 있고, 이쪽 그래도 또 다른 자마가 형성되어 있습니다. 자, 중간 쪽에도 자마 잘 달려가고 있고요. 모축, 맨 뒤에 선대 모촉도 뿌리 있고, 자, 무늬 때깔이 아주 예쁜 송정 전진 세촉의 일신화 개체입니다. 자, 우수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아주 또 멋진 개체를 소개해 올립니다. 네, 에이스급의 엽성 황중투, 네, 전진 이촉 개체입니다. 자, 보시다시피 어, 네, 단단한 후육의 엽성에 녹황의 색대비가 좋고 압성이 강한 개체입니다. 자, 난초가 아주 멋집니다. 찐녹화, 네, 극황발색으로 색감도 예쁘고요. 자, 포스가 아주 웅장하고 네, 좋습니다. 전진 이축 개체로, 네. 자, 두 촉인데도 어, 이렇게 분에 꽉 차면서도 자, 기상이 아주 멋진 네, 초세를 보여주고 있는 엽성 황중투, 길이 이십에 잎폭이 일 센티미터 나오고 있습니다. 자, 무늬 색깔도 아주 예쁘고 엽성이 무엇보다도 단단한 후육의 엽성에 바닥바닥하게 힘이 좋은 개체로서 어, 손색이 없습니다. 뿌리 건강하고 자, 밑자리 좋게 어, 지금 신화도 탄실하게 달려가고 있는 아주 멋진 개체. 자, 우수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벌브 및 뿌리 상태 보겠습니다. 오늘 아주 멋진 네, 에이스급의 엽성 황중투, 네, 전진 이촉 소개 올립니다. 자, 뿌리 가닥수 많고 건강하고 벌브 어, 탱글하고 자, 짱짱한 가운데 아주 상태 좋네요. 자, 밑자리 좋게 지금 신화가 큼지막하게 잘 달고 있습니다. 자, 무늬 발색도 엽성도 아주 멋진 에이스급의 어, 엽성 황중투 전진 이촉 개체입니다. 아주 멋진 난초 우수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이번 등재 상품 아주 멋진 네, 중투호 고궁입니다. 자, 우리 난초이면서 일본 난계에 널리 알려져서 그쪽에서 명명된 개체들이 많다고 그랬죠. 네, 고궁도 그 중에 또 하나입니다. 자, 극황색 무늬에 짙은 녹복륜을 두른 선천성 황중투호로서 네, 농모자가 두껍게 두르고 무늬색과 바탕색의 대비가 아주 선명한 네, 우리 한국 춘란 중투호에 있어서의 빼어난 우수성을 보여주고 있는 고궁입니다. 자, 지금 등재 상품은 네, 전진 이쪽 개체로 어, 배양 상태도 깔끔하고 아주 멋진 개체입니다. 네. 자, 전체적으로 네, 이 색대비도 아주 좋고 어, 농모자도 깊숙하게 잘 눌러쓰고 있는 네, 고궁. 네. 자, 우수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전진 이쪽 개체로 길이 십이 점 오에 영 점 육이 나오고 있네요. 네, 흔치 않은 아주 귀한 품종입니다.
벌브 및 뿌리 상태 보겠습니다. 자, 전진 이촉의 고궁입니다. 자, 아주 귀한 종자, 네. 명명품 인기중투호 고궁, 네, 우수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뿌리 어, 건강하고 지금 자마도 밑자리 좋게 잘 달려가고 있습니다. 네, 이번 등재 상품 복색화에 있어서의 어, 최고의 어, 평가를 받고 있는 네, 홍복륜 복색화 천일입니다. 자, 전남산지로 정호무님께서 명명 등록한 개체로 녹색 합판에 홍색에 가까운 짙은 주황색의 무늬가 돋보이는 품종으로 잎은 무지의 복륜복색의 전형적인 네, 색상 대비를 잘 보여주는 네, 한국 춘란 복색화를 대표하는 명품이죠. 자, 전국대회 다수의 수상 경력이 있는 아주 멋진 개체 천일. 자, 전진 세촉의 일신화 개체로 네, 전반적으로 배양 상태 깔끔하고 뿌리 건강하고 좋습니다. 자, 우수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길이 이십에 영 점 칠, 구 점 오에 영 점 육이 나오고 있습니다. 및 뿌리 상태 보겠습니다. 전진 세촉의 일신화 개체로 자, 뿌리 가닥수 많고 긴 뿌리로 아주 상태 좋고 건강합니다. 벌브도 탱글탱글하고 맨 뒤에도 자마가 이렇게 달려가고 있고요. 자, 전진 쪽에 이렇게 또 큼지막한 신화가 뿌리 내리며 달려가고 있는, 자, 복색화에 있어서의 어, 한 위상을 차지하고 있는 천일 우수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전진 세촉의 일신화 천일입니다. 명명품 이번 등재 상품 홍복륜복색화 천일입니다. 자, 함평산지로 정호무님께서 네, 명명 등록한 개체로 어, 복색화에 있어서의 어, 한 이상을 차지하고 있는 아주 인기 많은 네, 천일입니다. 자, 대표 주자죠. 네. 자, 등재 상품 전진 일 촉의 일신화, 신화가 많이 커서 거의 뭐 신화 포함 전진 이 촉 개체, 네, 뿌리 아주 좋고 전반적으로 배양 상태 깔끔하고 좋은 개체입니다. 자, 십칠 점 오에 영 점 팔, 신화는 네, 육 센티미터 나오고 있네요. 육에 영 점 칠. 네. 자, 우수종자 추천드리는 천일입니다. 복색화의 지존 천일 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벌브 및 뿌리 상태 보겠습니다. 자, 긴 뿌리로 뿌리 가닥수가 많고 생장점이 살아있는 건강한 뿌리에 네, 이렇게 또 자마도 잘 달려가고 있는 아주 멋진 개체입니다. 우수종자 추천드리는 천일입니다. 네, 이번에 아주 멋진 개체를 소개 올립니다. 네, 입변성 황중투, 네, 전진 이쪽 개체입니다. 자, 색깔이 아주 어, 극황발색으로 예쁘고요. 네, 엽성이 좋습니다. 중배부른 엽성에 보시다시피 네, 입변성으로 어, 전체 또 이 옆 육도 좀 빠당빠당하니 좋은 개체입니다. 자, 무늬 발색도 예쁘고 선도 예쁘고 색감도 예쁜, 네. 자, 뿌리도 건강한 상태에서 앞뒤로 자마가 크게 잘 달려가고 있습니다. 길이 십오 점 오에 영 점 구가 나오고 있네요. 자, 우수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다음 신화가 아주 기대되는 멋진 개체 종자 추천드립니다. 네, 벌브 및 뿌리 상태 보겠습니다. 자, 긴 뿌리 세 가닥 뿌리 상태 아주 건강하고 좋습니다. 자, 신화촉에 새 뿌리 뽑고 있고요. 뿌리 두 가닥이 뽑고 있는 상태에서 네, 지금 모촉에도 자마가 이렇게 땡그랗게 잘 달려가고 있습니다. 자, 우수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뿌리 상태 긴 뿌리도 좋고요. 네. 자, 뿌리 건강합니다. 전체 어, 극황발색으로 아주 예쁜 네, 황중투 개체 우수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신화가 큼지막하게 또 모쪽에도 신화가 전지는 아마 양자마가 달려가는 듯합니다. 왼쪽에도 자마라 보입니다. 네. 새로운 뿌리와 함께 좋습니다. 네, 이번 등재 상품 배양 상태 아주 깔끔하고 무늬 발색도 예쁜 무명중투호 전진 이촉 개체입니다. 자, 뿌리 건강한 상태에서 신화도 밑다리 좋게 잘 달려가는 아주 멋진 개체로 네, 우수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무늬 발색도 예쁘고 난초가 좋습니다. 길이 십일에 영 점 오가 나오고 있습니다. 네, 벌브 및 뿌리 상태 보겠습니다. 자, 무명중투호 전진 이쪽 개체, 뿌리 생장점 살아있는 긴 뿌리 여러 가닥으로 좋고요. 자, 모초 벌브 탱글한 상태에서 또 전진에 밑자리 좋게 자마가 잘 달려가고 무늬 발색도 아주 예쁜 무명중투호 전진 이촉입니다. 우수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잘 살펴보시고 마음에 드신 난초가 있으시면은 네, 문자 혹은 전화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또 사정에 의해서 난초를 처분해야 될 어, 상황이 생기신 분, 네, 또 전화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자, 오늘도 키울난카페에 관심 주시고 또 시청해 주시고 구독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좋은 하루 보내십시오.